지도상에서 본 한국은 매우 불안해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본 이번 방송은 현재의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는 동북아의 시선은 아무 이야기가 아니라는 의견이 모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에서는 러시아가 이웃국가나 다름없지 더욱 피부에 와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정학적 위치에서 한국과 일본은 전혀 다른 국면을 맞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일본 매체 등은 한국을 크게 걱정하면서 앞으로 동북아 최전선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는데요. 현재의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는 전 세계 상황과 한일 간의 큰 차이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푸틴이 우크라이나 전면전을 시작하면서 설마 진짜일 줄 몰랐다는 탄식과 함께 전 세계는 동시에 요동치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당장 주식시장과 같은 경제 변수는 물론이고 수십 년간 강대국끼리의 큰 전쟁은 없었던 상황에 미국과 러시아가 맞서는 상황이 등장하면서 이것이 도화선이 되어 3차 세계대전으로까지 번지는 최악 국면까지도 우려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우크라이나 전면전은 매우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재의 우크라이나 공항이 폭격되어 불타고 있으며 푸틴이 애초에 말한 것처럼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일은 없을 것이라는 말과는 전혀 다르게 미사일 폭격이 이어지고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게 제공권을 장악당한 상황으로 순식간에 판세는 러시아 쪽으로 기운다는 말이 나옵니다. 러시아 지상군은 벨라루스까지 포함해서 총 4, 5방향에서 우크라이나로 진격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서방 군대가 우크라이나에 없는 이상 우크라이나는 영토 절반 정도가 위태로이 보입니다. 온라인에서는 지금 21세기가 맞는 거냐, 혹은 전쟁이 이렇게 쉽게 일어날지 몰랐다면서 푸틴에 대해 강한 비판을 하기도 하면서 우크라이나 및 앞으로 펼쳐질 국제정세를 걱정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국에 있어서는 이 문제가 다른 나라에 비해 매우 실질적으로 다가오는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한 이유와는 다릅니다만 한국은 불과 10여 년 전에 연평도 포격을 맞았으며 당시에 한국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여전히 전쟁 위험국이라는 각성을 크게 했던 바 있었던 것이죠. 물론 그때는 북한이 수백 발의 포탄으로 끝났고 1, 2차 도발을 1시간 내에 끝나는 수준이었습니다. 만 북한은 푸틴 이상의 독재 체제의 공산당이 지배하는 구조이므로 러시아보다 더 심각한 것입니다. 또한 온라인 등에서는 러시아의 태도를 중국과 비교하곤 하는데 중국이 만약 북한이 붕괴될 시에 러시아와 같이 북한을 밀고 들어온다면 한국을 비롯한 미국 입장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것입니다. 푸틴은 평화를 유지한다는 명목으로 평화유지군을 우크라이나 동부에 진입 명령을 내린 상황입니다. 따라서 중국 역시 이러한 명목으로 북한의 탱크 등 무력으로 밀고 들어온다면 하는 우려도 나옵니다. 게다가 일각에서는 유럽과 미국의 태도에 대해 강력하게 비판하는 세력도 보이고 있는데요. 미국과 유럽은 당장 러시아의 주요 기업과 인사 등 소수파에 대한 자산 동결을 일제히 한 상황인데 과연 이것이 도움이 되냐는 의견이 쇄도하면서 미국이 못 시켜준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보니 한국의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뒤 바로 벌어질 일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에 대해서 러시아와 똑같은 행동을 생각보다 빠르게 저지를 수도 있다는 의견인 것입니다. 일단 중국은 당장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을 유엔에서 전개하고는 있습니다. 장준 유엔 대사는 우크라이나 영토 주권을 인정하라며 러시아의 침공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낸 상황이죠. 중국은 당장 우크라이나에서 식량 수입을 비롯해 군사 교류도 매우 활발한 나라인데다가 유럽의 일대일로를 확장하는 주요 포인트로도 우크라이나를 삼고 있기에 이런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중국이 대만을 지금 치지 않으면 기회는 오지 않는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과 유럽 모두가 우크라이나에 집중할 때 중국이 대만을 속전속결로 공격하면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동북아에 속한 일본에서는 즉시 미국 편에서 신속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일본 외무성은 미국과 같이 러시아에 대해 제재에 착수하면서 러시아를 규탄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일본 언론에서는 이러한 위기 상황에 같은 위치의 동북아 한국에 대해서 비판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일 매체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유럽과 일본은 한뜻으로 러시아를 제재하고 규탄하고 있는 상황인데 한국은 러시아의 눈치만 보고 있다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취지의 보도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한국은 현재 매우 불안한 상황이고 북한과 중국의 도발을 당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일본은 앞서 논의된 연평도 포격이 일어났을 때에도 한국군이 의외로 약하다라면서 비판을 가했고 마치 한국도 동시에 북한을 쳐야 하지 않냐며 전쟁이 일어나길 바라는 제스처를 취한 바 있습니다.
실제 한국 전쟁은 일본이 가장 바라는 것 중에 하나이므로 내심 이번 러시아 사태가 일어나는 동시에 북한이 한국에 도발을 하거나 연평도와 같이 국제전 수준의 뭔가가 일어나길 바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한국의 현재 포지션을 드러내는 지도 한 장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를 나타내주는 지도로 한국은 동북아에서 외롭게 파란색으로 표시되었습니다. 다름 아니라 붉은색은 사회주의 혹은 공산주의를 나타내는 진영으로 한국과는 구분되어 있고 동북아에서 매우 작은 면적에 한국이 푸른색으로 처해져 있음을 나타내는 지도라는 것입니다. 일본은 이러한 상황에 따라 한국은 중국 혹은 북한에 의해 한국의 침공 가능성을 논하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가장 위험한 것은 한국 혹은 동북아의 최전선이라고 한국을 표현합니다. 따라서 러시아가 움직임에 따라 중국과 북한이 뜻밖의 한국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중국은 유엔에서 우크라이나 영토를 보존해야 한다고 주장은 하고 있습니다만 중국 외교부는 외교부 대변인을 통해서 러시아가 침공한 것은 아니다라고 정반대의 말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중국도 러시아를 보면서 탄력을 받아서 대만을 침공 준비하는 게 아니냐는 해석도 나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지도는 한국의 지정학적으로 매우 불리한 위치로 해석될 수 있지만 정반대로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선 한국은 한미 간의 60년간의 동맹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로 한국은 미군이 주둔 중이기에 한국에 대한 공격은 미국에 대한 공격이기도 하죠. 게다가 한국은 미국의 요구와 더불어 자체적으로 매화력을 놀라울 정도로 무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이제서야 서방의 무기가 조금씩 지원되지만 한국은 무기를 수십조 원대로 수출할 정도로 발전했고 한국 자체를 요새화하고 있으며 북침 전략으로 전쟁 억지력을 가장 강하게 가지고 있는 국가입니다. 주변국이 한국을 공격하면 자신들은 반신불수 정도 되는 각오를 해야 할 정도로 화력이 막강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나라와 전쟁하는 것은 누구라도 반대하기 때문에 한국을 공격하는 것은 우크라이나와 비교 불가인 것이죠. 또한 부차적으로 미국과 가장 큰 교역국가 중 하나로 한국은 미국의 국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수출입을 많이 하는 타파 임무에 한국은 항상 자리하고 있는 데다가 최근 첨단 사업 등 관계는 미국에 있어 한국이 침공당한다는 것은 미국이 가장 꺼려하는 국익을 침해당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미국은 동북아에서는 절대 도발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미 국무부 대변인은 러시아 사태 직후에 아시아 지역에 F-35를 추가 파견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주시하고 있다라며 중국과 북한의 도발 징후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지적한 가장 가능성이 높다는 중국이 곧바로 대만을 침공하는 것도 매우 어렵습니다. 미국도 우크라이나와 대만을 보는 시각은 무게 자체가 다르다는 게 외교가의 지배적인 의견인데요. 미국 국방부에서는 이미 대만을 가라앉지 않는 항공모함이라고 선언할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하며 대만은 미국의 9번째 교역국일 정도로 규모가 크고 첨단 제품 동맹도 한국처럼 중요한 상황인 것입니다. 또한 결정적으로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고 을 미국이 그냥 방치했을 때 그 다음이 문제가 되는데 대만이 중국에 점령하는 과정에서 중국은 엄청난 인명피해와 경제적 타격을 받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한국은 곧바로 핵무장을 하게 되므로 이것은 중국은 물론 북한이 가장 꺼려하게 되는 시나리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외교가에서는 이번 러시아 도발로 인해서 가장 곤란을 겪는 것은 바로 일본이라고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러시아와 영토 분쟁이 있는 국가로 러시아는 일본을 항상 벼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푸틴이 현재 이성열된 발언으로 전쟁에서 방해하는 국가는 지도상에서 사라지게 하겠다고 했는데 이러한 경고는 러시아가 일본에 진작부터 해온 경고로 일본이 가장 정치 외교 리스크가 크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내심 동북아 리스크가 커지면서 신냉전으로 한국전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갖지만 오히려 가장 위험한 국가는 일본이며 일본 내각에서도 러시아 제재에 대한 수위를 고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극보수 아베 측은 러시아 제재를 강화하자고 하며 기시다 내각은 과도한 적은 말자고 맞섰는데 이번만큼은 일본 내부에서도 쿠릴 열도 등 러시아와의 여러 갈등이 많은데 자제하자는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또한 러시아는 최근 사도 강산 문제에 있어서도 한국 편을 들면서 일본의 군국주의의 추악한 만행을 거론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야말로 일본의 심기가 불편하며 중국이나 북한은 한국에 쉽게 덤빌 만한 상황이 아닌 것이죠. 이와 같이 러시아 사태에서 일본은 동북아의 최전선을 한국으로 보면서 한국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만 일본이야말로 러시아에 당할 수 있는 상황임을 인식해야 한다는 의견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우리의 역사를 보면 알겠지만 수천 년 우리나라 역사의 국방력이 약해서 중국이나 일본에게 약탈당한 걸 생각하면 과할 정도로 자주 국방력에 힘써야 한다는 거고, 미국이 아무리 우방국의 핵우산까지 해준다고 어디까지나 100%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니거니와 이미 초토화된 상황에서 도움을 받아봐야 의미 없기에 무조건 자주국방 강화에 힘써야 합니다. 일본 분들 우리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의 한국인들은 만약 중국이나 북한의 침공을 당하면 절대 피난 같은 거 바지하였습니다. 내 나이 42세지만 무조건 참전해서 상대 방모가지를 10개 이상 따버리지 않는 한 절대로 죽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더 강해져야 해. 미국은 솔직히 도와주긴 하겠지만 지켜줄 정도는 아니지. 우리 땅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국가든 믿어서는 안 될 것이며 우리 스스로가 국력을 키워 강대국으로 만들어가야만 합니다. 다른 국가를 믿다간 우리 스스로가 무너지기 쉬운 방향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국방의 힘이 있어야 국민 또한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많은 인재들을 키워 연구 개발을 할 수 있도록 밀어주어야 강성국으로 발전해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국방비를 더 늘리고 신무기 개발하는데 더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나라 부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강해지는 게 중요한 대한민국 만세.